여긴 신성한 전당입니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이게 사전 체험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 건데 만난 사람은 또 만나는 건 노잼이야. 둘 중 한 명은 이거 보면서 돌려야 되는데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오. 힐을 하죠. 현실적으로. 아니 아까 굉장히 컨트롤 카드가 많이 나온 게 운이 좋은 거였네. 알고 보니까 어그로 덱이었던 거임. 기계 내기 전에 저거 없애주고.
티탄의 영광이 살아서 올드 아래로 오세요.
돌심장 왕을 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아프거든.
토석인의 친구로.
다음 턴에도 왕 내야 될 것 같고.
토석인의 친구로.
아미투스를 뭘 내야 되냐? 아미투스를 좀 아껴놨다가 아니 이게 도대체 뭔 지랄.
신아주샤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실력이 좀 대단하신데?
시간의 길, 아제로스의 잠재력을 드러내.
아만툴 그냥 내는 게 낫나? 왜냐면 덱에서 지워버리는 게 너무 좋은데.
질서를 대변하는
무작위로 저거 뽑은 거임? 수많은 6후 중에서? 아니 너무 지랄났는데? 너무 지랄났잖아.
무치 어느
정의를 위해, 정의를 위해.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1, 2, 3, 4댐. 끝났잖아.
카드가 너무 많아요.
환희님이 1턴에 3장, 카드 3장 내고 손패 2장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10장이라서 카드 쳐졌음. 대체 뭔 꼴을 보고 있는 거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랜덤으로 것은 왜 나와? 아 그러게? 아니 랜덤으로 저건 왜 나와? 생각해보니까 야랄 났는데 그냥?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내 덫에 제 발로 걸어 들어왔구나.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감각을 잃으셨군요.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키르의 눈물이 5마나라서 5마나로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좀 많으면 좋겠거든요, 되게. 5마나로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무언가가 되게 좀 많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10마나가 됐을 때 5 더하기 무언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 그냥 힐하시지 저거는 왜 하셨을까? 여유인가?
냉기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정의를 위해.
거수는 랜덤 소환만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그게 랜덤 소환인디? <laughs> 아만툴의 능력이 랜덤 6코스트 하수인을 소환하는 건디?
시간의 길, 아제로스의 잠재력을 드러낸다.
왕 지우는 게 낫지 않나? 왕 지우는 게 낫지.
악이 사라진 세계로.
왜냐면 왕을 안 지우면 토석인이 또 크거든. 그리고 아미투스의 사도를 지웠다라는 건 지금 정리가 아예 없다는 거죠. 정리가 아예 없다는 걸 보여준 거고. 왜냐면 정리가 하나라도 있으면 2짜리 잡으면 되는데 정리가 단 한 장도 없으니까 아미투스를 잡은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도 못 잡는다는 소리. 당연한 이야기지. 정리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가볍게 한 번 더 뽑을까요?
조언을 구합니다.
정의를 위해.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상대방이 그냥 온갖 사기를 쳐도 그냥 나 할 일만 하면 된다.
누구나 지나갈 수 있.
그냥 똑같다니까. 내가 말했지. 그냥 유물악사랑 똑같이 플레이하면 돼. 상대방이 사기를 쳐? 그냥 버텨. 그냥 참아. 어차피 게임은 내가 이겨. 그냥 뭐 안 했는데 벌써 12, 12잖아. 그냥 뭐 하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이 심지어 아만툴로 스택 2개 지운 거야. 그것도 아만툴 2번 내가지고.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나이스하네요. 그럼 이제 피해서 돌릴까요?
그때도 나를 막을 수 없었거늘 지금도 날 막을 순 없다.
아니, 그 밥을 야생 보내놨어야지. 아니, 이게 기계도적도 그 밥 쓸 줄 몰랐네. 원래 미드레인지 덱은 그 밥을 잘 안 쓰잖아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그 밥을 못 쓰잖아요. 근데 미드레인지 덱으로 그 밥을 쓰네? 그냥 이니 스톰 코일이라는 카드의 존재로? 그냥 옛날에 미드레인지 템포 도적이 마지막으로 흥했던 게 불모의 땅이잖아요. 기억나요? 불모의 땅이 이제 마지막으로 템포 도적이 흥했던 시기인데, 그때 당시에 왜 템포 도적이 흥했냐면, 원래 템포 도적이라는 이 덱 타입은 그밥이랑 잘 안 어울려. 그밥이란 사기 카드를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템포 도적이 도적이라는 이 직업 컨셉이랑 너무 안 어울렸기 때문에 그래서 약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걸 깬 거야. 그 카자쿠산이랑 잔다이스바로브란 이 두 장의 추가로 그걸 깨버린 거야. 그 인식을 박살내버린 거지. 그 밥 넣어도 돌릴 수 있는데 템포 도적? 라는 거를 그때 제시한 거지. 그 두 장의 카드로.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템포 도적은 하향세였어요. 왜냐, 그 밥을 쓰기가 힘들어. 그러다가 나와버린 거임. 알고 보니까 이니 스톰 코일이 있었던 거임. 나도 카평하면서 까먹었던 카드가 있었던 거임. 이니 스톰 코일이 너무 좋은데? 그냥 GOAT인데? 지금 내가 지금 이번 경기 플레이하면서 계속 이니 스톰 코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운이 너무 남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사기를 당해가지고. 도대체 언제 야생감? 그냥 그 생각밖에 안 나. 도대체 언제 야생감? 야, 이거 교체라서 그냥 안 쓰네요. 핀리가. 개꿀이네. 핀리는 교체거든. 그치. 이 도적이라는 직업은 사실 미라클이 대세냐 뭐가 대세냐 중요하지 않아. 덱 타입은 중요하지 않고 이 도적이 가지고 있는 개사기 카드 맘가 그밥, 그리고 지금 현재 메타에서는 거기에 신속비늘이 하나 더 추가돼 있지. 맘가 그밥 신속비늘이란 이 말도 안 되는 카드 3개를 어떤 덱이 가장 잘 쓸 수 있나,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도적한테 가장 중요한 쟁점은 그거야. 이 3개를 이쁘게 잘 쓸 수 있으면 1 티어 덱이 되는 건데, 지금 도적이 현재 확장팩에서 별로 안 좋은 거는 이 3개를 맛있게 쓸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일단 신속비늘은 작년에 폐악질을 너무 부렸기 때문에 신속비늘이랑 어울리는 카드를 아예 주질 않아, 블리자드가.
그리고 맘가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림자 밟기랑 어울리는 카드를 이번에 안 줬거든요? 생각해봐. 아무리 볼트론에다가 그 친구 볼트론 정확히 이름이 뭐죠? 볼트론 프라임도 아닌데? 볼트론 프라임 맞나? 볼트론 프라임에다가 그밥 해봤자 얼마나 세겠어, 그지? 사람들이 사실 까먹고 있었던 거야. 스톰 코일이 있었다라는 거를. 그밥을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어. 기계 도적은. 스톰 코일을 하면 돼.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골 때리네. 아, 성황보살님 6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64.
하나만 있으면 돼.
아무튼 스톰 코일 이야기를 좀 길게 했는데 전판에 이니 스톰 코일한테 너무 사기를 당해가지고 나도 이따가 기계도적 해봐야겠다. 기계도적 솔직히 개구리일 줄 알았는데 이니 스톰 코일이라는 이 까먹었던 카드 1년 4개월 전에 나왔던 카드가 갑자기 그냥 폐악질을 부려버리네. 그 밥으로. 얘 못 잡니? 친구야? 정리기를 너무 남발해서 그래. 동반 침몰 이런 거를 13 하수인에다가 박으니까 어? 역병 넣는 거에 지금 매몰돼 있으니까 정리기를 다 써가지고 지금 못 잡는 거 아니야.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오, 돌심장화.
정의를 위해
이곳은 평화의 장소입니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토석인이 무난하게 가면 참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 확장팩 어그로가 좀 좋을 거, 어그로 중에서 좀 두각 나타내는 게 있을 것 같긴 하네. 아까 기계도적도 그렇고. 난 기계도적 이렇게 좋을지 몰랐어요. 아, 그밥 쓸 수 있는 템포 덱 너무 너무 꼴봤는데. 쓰랄은 아직 안 만났다고요? 쓰랄은 이따 저도 해볼 거예요. 기도 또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덱에 아달 넣어도 되지 않냐고 지금 이 덱에? 아달 넣으면 아달이 손패에서 많이 놀죠. 영능을 못 누르는 덱이고 내가 하수인을 낼 수 있는 최초의 하수인이 아스탈로르 내지는 돌심장 왕이나 알갈롤인데 아달을 넣으면 아달이 손패에서 계속 놀 거 아니야.
하나만 있으면 돼.
방금 아달이 찰떡 같았던 거는 마침 필드에 하수인이 살아있어서 그렇죠. 하수인이 살아있을 가능성이 없어.
거둘 수 없.
기계도적 몇 티어일 것 같냐고요? 뭐 근데 솔직히 한 판 만나본 바로는 알 수 없죠. 그리고 사전 체험이랑 그거랑 달라. 현실이랑 달라.
진아주샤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쓴 친구?
전삼.
토석인의 친구로
후원 감사합니다. 아직 사전 체험한 지 40분밖에 안 됐어요. 전사도 일단 해봐야지. 그러니까 사전 체험은 신카드 10장 넣어야 되는 룰 때문에 기본적으로 컨트롤 덱들이 그렇게 안 좋아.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그리고 컨트롤 덱이 없기 때문에 어그로 덱들이 기승을 엄청 쳐. 그걸 고려해봤을 때 기계도적도 어그로류니까 좀 과대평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내가 아까 스톰코일한테 너무 사기를 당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이 내 유튜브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댓글로 개 궁금해하지 않을까? 저 새끼 도대체 뭔 사기를 당했길래. 왜냐면 내가 진 거는 잘 안 올리거든. 이러면 나 지금 다음 턴에 못 쓰는 카드 없죠. 나 다음 턴에 못 쓰는 카드 없는 거지. 이거 둘 다 뽑기 효과로 뽑은 거잖아. 그지? 그렇네.
땅속에 묻어지겠다.
적은 묶어둘 수 없.
토석인의
자, 일단 상대방 머리가 띵해졌거든요. 일단은. 상대방의 머리가 띵해졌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법원의 명령을 괜히 뽑은 게 아니죠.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왜냐? 모든 역병은 1코야. 내가 나갈링을 쓰면 일단 한 턴은 면역이죠. 물론 상대방이 역병을 다시 넣으면 역병은 섞어 넣는 거라서 지속이 안 되긴 해. 하지만 일단 최소한 법원의 명령을 쓰면 내가 빛의 섬광이나 뭐 이딴 거 썼을 때 그때 이제 죽을 일은 없다. 이제 원코인은 만들 수 있다. 아니면 상대방이 역병을 넣을 수단이 없으면 다음 턴까지 안전하죠.
룬, 네 운명을 정하리라.
토석인 왜 이렇게 빨리 크냐고요? 내가 말했잖아, 빨리 큰다고. 세 번만 커도 88이라 그랬잖아.
생명의 잔재다.
티탄 호손이 나왔다고요? 이 친구는 왜 티탄이야 도대체? 얘 그리고 목소리가 와우랑 다른 것 같은데? 목소리가 와우랑 다른 것 같아, 그치? 너무 근엄한데? 저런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내 기억에?
정의를 위해
자, 저 회복하겠습니다. 이러면 일단 아미투스 확정으로 나오고.
이곳은 평화의 장소입니다.
땅속에 묻어지겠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내가 말했지, 이거 대가리가 띵할 수밖에 없다니까? 토석인 한 세 번 크면 88이야.
너 맛있게 생겼다.
야, 잘 가라.
땅속에 묻어지겠다.
컨덱 상대로 뒷심 괜찮냐고요? 아니 이런 덱은 컨덱을 더 잘 잡죠. 왕족발님. 당연히 컨덱을 더 잘 잡지. 유물악사가 뒷심 부족해서 컨덱 못 잡는 거 보셨습니까? 토석인 30, 30까지 나온다니까? 컨덱 상대로는? 그건 아만툴이 또라이인 거예요. 사제는, 그럼 사제도 이길 수 있나요? 사제는 해봐야 돼. 사제는 왜 해봐야 되냐면 사제가 너무 value가 또라이기 때문이야. 사제는 컨트롤 덱이라는 이 틀 안에 있으면 안 돼.
그때도 나를 막을 수 없었거늘 지금도 날 막을 순 없다.
그냥 지금 현재 하스스톤 GOAT deck이잖아, 사제가. 지금 최상위권 GOAT deck이 사제니까, 지금 현재 정규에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심지어 나온 카드도 아만툴이랑 창조 프로토콜 그냥 말도 안 되는 카드 두 장 던져줬으니까 사실 컨트롤 사제는 나쁠 수가 없어. 근데 컨트롤 사제도 나는 상대 해봐야 된다 생각해. 그러니까 이론상 할만해. 이론상 할만해.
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어그로 덱이네요. 이러면 좀 내가 불리하죠. 신성화. 다 많아.
이박하게 이것 좀 설치해줄래?
아, 포직. 포직 너무 큰데? 내가 포직을 억제할 수가 없는데? 그냥 냉죽에다가 섞은 것 같은데? 그거를? 아, 아니네. 2일deck이구나. 2일deck인데 엄청 어그로하게 짠 거는. 옛날에 폭탄전사는 컨덱이었기 때문에 역병 죽기도 컨덱으로 짜야 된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제가 카평에서. 근데 이제 조치님은 아니 그럴 필요가 있나? 라고 그냥 어그로로 짠 거죠.
정의를 위해.
2부 1랭 어그로 역병 죽기. 방금 만났던 사람은 컨트롤 역병 죽기였고
신나는 샤리. 다 받았었나요?
조치님은 어그로 역병 죽기.
아직 못 쓴 친구?
나랑 놀자, 나랑.
차가운 발은 좀 꼴받네. 그쵸. 역병으로 깨알 2뎀 주면 좋고 아님 말고식으로 어그로 덱으로 짠 것 같아.
죽음은 묶어둘 수 없.
일단은 사도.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손패 어그로 막을 수 있는 게 좋은 게 신성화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가라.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갈아서 역병 많이 나오면 나쁘지 않아. 디톡스 한 거야. 관악기 좋죠. 아스탈로로 좋고. 역병이 지금 많이 나온 것 같거든. 역병 3장? 나쁘지 않아. 3장이나 디톡스 했죠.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6댐 없어 지금. 그리고 엄연히 말하면 얘는 쓸 수 있어. 내가 이거 정도는 쓸 수 있음. 아니면 이거나. 얘가 꼴 받는 거지. 얘를 못 쓰는 거지.
너를 버리지 않겠다.
어? 이거 다시 되돌리는 버튼 어딨어? 뭐야? 아, 취소구나 이거. 필드 보는 버튼이 아니라. 공격할까요? 취소할까요? 구나. 아. 아미투스가 뚫려도 괜찮게 평정하냐 아니면 이기는 플레이로 증원을 하냐인 것 같거든요.
움직여야 해.
그냥 상대방이 저격기가 없다, 딜 스킬이 없다라고 가정하고 그냥 증원을 때려 박느냐 인 것 같은데. 근데 게임 이기려면 증원하는 게 맞는 듯.
내 형상으로 다시 태어나라.
상대방이 어차피 나한테 유리한 덱이라서 내가 불리한 덱 상대로 심지어 불리한 상황이면 뭔가 도박수를 던져야 돼. 어쩔 수 없죠.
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이러면 일단 뚫리긴 뚫렸죠. 저렇게 있네.
승리는 자네 것일세.
아쉽구만. 수왕아, 정정당당하게 내가 쓰레기 짓을 안 하는 상황에서 한번 겨뤄보는 걸로 하자.
내 계획이 결실을 맺는 모습을 볼 수 있겠. 명예롭게 싸우리라.
동접 2인 게임이라고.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아시아 퍼시픽 지역에서 이거 사전 체험할 때 일본이랑 대만이랑 한국밖에 안 하거든요.
관광하러 오셨소?
이게 에이펙이 전부 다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호주 애들도 다 영어 애들 할 때 해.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아까 아침에 했어. 보신 분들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사전체험이 영어권 한 번 하고 아시아권 한 번 하잖아. 근데 아시아권은 애초에 사람들이 많이 안 해. 영어권에 막 30명, 40명 빠글빠글해. 그래서 내가 맨날 사전체험 할 때마다 말하잖아. 이거 그냥 한국이랑 일본도 그냥 영어권 시간에 같이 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 그냥 시간 생각 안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만 하면 되잖아, 그냥.
토석인의 친구로
사람이 너무 없긴 해, 이게. 일본이랑 한국만 동떨어져서 하다 보니까 사전체험 항상 인원이 20명이 안 되거든? 이게 영어권은 진짜 막 30명, 40명, 30명 마음에 뭐야, 막 거의 100명 가까이 돼요. 엄청 많아. 나라마다 엄청 많아가지고. 무자격자 2장 뽑아놓죠.
땅속에 묻어지겠다.
맞아. 이번 카평부터, 아, 이번 그 카평이란다. 이번 사전체험부터 중계도 해주더라? 사전체험 중계하는 거 봤어요? 오늘? 사전체험 중계해주던데?
다가오지 마라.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내가 이 사전체험 방송은 사실 블리자드 스폰 받는 방송이니까 뭐 좀 나쁜 소리를 별로 안 하고 싶긴 한데, 아니 안 하고 싶긴 한데가 아니라 원래 안 해야 되는 거긴 한데, 근데 비영어권 국가 너무 신경 안 써주는 것 같아.
정의를 위해, 정의를 위해.
좀 서운해요. 우리도 중계 붙여주던가. 따로 할 거면 중계 붙여주던가 아니면 붙여서 하던가 같이. 같은 시간대. 이거 못 뽑았다고요? 아, 그러네? 모든 언데드가 다 손에 있네요. 거수랑 드라시르랑 뭐 다 있네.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타디우스 나왔으면 어쩌려고 방금 77을 먼저 쳤냐고요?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네요. 나는 뭐가 나오던 간에 인정하고 넘어가야 된다 생각하고 쳤는데 타디우스는 도발이 있으니까 타디우스는 정리가 가능했겠네. 이 친구 실력 좋네.
먼지 청소. 방금 공사 끝났다.
실력 좋은 게 아니라 무조건 확정 정리였고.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토석인의 친구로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제 슬슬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흑마는? 그치, 머리띵 타이밍이 와버렸거든? 어? 언제 이렇게 큼? 머리띵 타이밍이 와버림.
야, 이 와중에 토석인 안 잡은 거 실력 좋네. 잡았으면 10, 10인데.
더는 다가오지 마.
방금 4마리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재련해서? 서로 다른이에요, 티르는. 그러니까 토석인을 2마리 부활시키지 않으면. 그래서 티르의 눈물을 재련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아까 그럼 레니아님 재련은 왜 했나요? 그냥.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14, 4, 18, 6, 24, 25.
그 안쪽에 무너지겠다. 정의를 위해, 정의를 위해.
아, 재련하면 나중에 아미투스 뽑을 수 있는. 맞네요. 재련하면 나중에 아미투스 뽑을 수 있어.